오늘은 포스터를 걸어봤어요. 밖에 생선 파는 트럭이 왔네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티셔츠를 볼 건데요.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저번 세네갈 편에서 못 보여드렸던 이 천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광목천이에요. 그리고 사, 사 인치 원단폭을 그냥 그대로 끝에는 이렇게 올을 풀었어요. 제가 이걸 보고 사지 않을 수가 없었던 이유가 이 손자수 때문이었거든요. 이 자수가 너무 예뻐가지고. 반대편은 또 약간 디자인을 다르게 일자로만 놨죠. 삐뚤삐뚤한 그 맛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. 이렇게 밑에다 둘러서 치마로도 입고 이렇게 숄로도 수영복 입고 이렇게 두르는 용으로 할 수도 있고, 사실은 저는 이거를 또 저기 타월 없을 때 타월로도 썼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이고 좋은 아이템이고, 아, 근데 제가 이런 게 이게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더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세 개를 같이 놔가지고 그 세네갈 천이랑 따로 있어서 제가 못 보여드린 거였거든요. 이거는 인도 느낌 나는 그런, 얘는 자수도 되게 많고 원단도 좀 이렇게 꺼즈면 같은, 진짜 여름에 쌀쌀할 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르는, 이게 지금 제가 제일 오랫동안 갖고 있는 건데 이거는 세네갈 그 천이랑 용도가 똑같아요. 비치 갈 때 이렇게 두르고 수영하고 나서 또 이걸로 닦고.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끈을 매주면 되는데 뭐 집에 있는 끈 활용하시면 되고, 저는 아빠 넥타이 정리할 때 버리시는 거 가져온 이 넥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게 그 제가 사진에서 입었던 그 착장 그대로거든요. 그래서 하이 웨이스트로 해야지 허리 위에다가 이렇게 벨트를 딱 멜 수가 있으니까. 좀 이렇게 분위기 있지 않아요? 여름에, 한여름에 이렇게 하고 나갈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입을 때 이걸 하나 딱 걸쳐주면은 분위기가 이제 확 달라지는 거죠. 옷 안으로 바지 속으로 이렇게 살짝 넣어주면은 조금 더 이렇게 간편하게 입어질 수 있거든요.
이거를 아예 진짜 랩 블라우스처럼 크로스로 이렇게 바지에다 껴주면은 앞에 이렇게, 이게 약간 좀 휴양지룩 그런 느낌이 있긴 있지만 여기에다가 좀 옛날 거라서 더럽긴 한데 이런 느낌의 샌들에다가 이렇게 샌들을 신어주고 가죽 가방 들면 더 막 드라마틱하게 진짜 입고 싶다 그러면은 한쪽은 길게 한쪽은 좀 짧게 해가지고 언밸런스하게 한쪽으로 이렇게 포인트 주고 다녀도 되고, 앞에는 또 이렇게 찔러주고, 그냥 본인의 무드에 맞게 연출할 수 있는 거라서 좋은 것 같아요. 자켓 입거나 이런 거보다 훨씬 뭐랄까? 좀 유니크해 보이고 괜찮지 않아요? 이거는 조금 화려하니까 스포티한 탑에다가 연출해도 시원해 보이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더 거즈 원단으로 얇아가지고 제가 속치마를 입었고요. 이렇게 하고 나가면 시원해 보이고, 그리고 실제로도 이게 엄청 시원해요. 여기에다가는 이거를, 이거 제가 세네갈에서 산 신발인데 세네갈에서 어린아이들이나 아니면 남자들이 주로 신는 샌들이거든요. 그냥 약간 고무 같은 느낌의 플라스틱이고, 이천십이 년에 갔을 때 이걸 사서 너무 잘 신어가지고 거기 이제 모래가 많으니까 모래 막 들어오고 이제 외출 나갔다 들어오면 그냥 물에다가 그대로 그냥 헹구면 되니까 편리해서 이번에 갔을 때 그래서 또 하나를 샀거든요. 정말 대중적이고 저렴한 샌들이에요. 처음에 샀을 때는 천 원에 산 것 같은데 세네갈도 그 사이 물가가 올라가지고 이번에 갔을 때는 한 일 점 오 유로? 아니면은 제가 조금 더 이번에 럭셔리해 보여서 그랬을 수도 있고, 하여튼 일 점 오 유로를 주고 샀어요. 그리고 하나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천 짜투리를 이렇게 꼬아가지고 패브릭을 만들어서 제작한 파우치예요. 그래서 지퍼가 있고 그냥 이렇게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하여튼 가격이 이건 싸지 않아요. 이게 다 하나하나 손으로 한 거래가지고. 크로스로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 묶는 끈 있잖아요. 이걸로 머리 묶듯이 그냥 기장이 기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무줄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기장을 자기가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. 이런 샌들 딱 신으면 외출하는 거죠 이제. 근데 확실히 이 뒤에 이게 있기 때문에 완전히 다 틀어 올린 것만큼 시원하진 않아요. 약간 이거는 에어컨 있는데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엇갈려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냥 바로 묶고 또 묶고 이렇게 딱 여기다 끼우면 이 프린지 때문에 또 이렇게 약간 더 느낌이 있잖아요. 부드러운 느낌의 그런 시원한 셔츠 하나 걸쳐줘도 멋있고. 저는 지금 선글라스가 안, 안 어울려서 좀 그런데 선글라스 잘 어울리시는 분들 선글라스 딱 끼면은 약간 이태리 감성. 원래 티셔츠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티셔츠 못 찍었어요. 세네갈 이 숄 보여드린다는 의지로 활활 타올라가지고 그래서 한번 해, 찍어본 숄 활용 영상이었고요. 다음 영상으로, 다음 영상으로 또 봬요. 이 패턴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뒤에 이렇게 보면은 실 매듭 짓고 그냥 이렇게 남겨놓은 것도 저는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. 반대편에 이런 매듭도 디자인처럼 너무 예뻐 보이고 그냥 일자로만 딱딱딱딱딱 스티치를 놨는데 간격이 일정하지가 않아요. 와, 사지 않을 수가 없었던.